스포츠 분야에서 과연 어려움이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골프 같으면 뭐 사실 비거리가 제일 문제죠. 비거리가 안 나면 사실은 뭐 제대로 할 수가 없죠. 뭐 지금 너무 이렇게 또 거리를 많이 나다 보니까 뭐 그에 대해서 과학기술 발전으로 해서 반발 계수, 드라이버의 반발 계수도 규정을 하고 있고, 지금은 드라이버 길이까지도 뭐 규제를 하자 뭐 이렇게까지 나오는데, 그런 면에서 어떻게 보면은 비거리를 뭐 넓힌다는 것은 뭐 기술적인 부분도 있고, 뭐 체격적인 부분도 있고, 뭐 근육적인 부분도 있을 테니까 사실 한계가 있을 겁니다. 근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또 선수라면 또 아니면 일반 아마추어라도 그 제대로 즐기려고 하면 과연 어떻게 할 것인가? 그러면 결국은 그 어떤 경기에 있어서 나름대로 자기의 어떤 핸디캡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즐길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 그래서 사실은 그 재밌는 사례가 하나 있어서 같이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 일본에서 재밌었던, 프로 야구 선수의 얘기인데요. 근데 그 사람은 투수로 했다가, 그다음 투수를 하더라도 뭐 타자로서 잘 쳐야 되니까, 근데 잘 쳐야 되고, 그래서 투수도 뭐 이렇게 한계가 있다 보니까 다시 뭐 내야수로 가고, 또 내야수 나름대로 그 실력을 발휘했는데 또 아무래도 또 이렇게 경쟁 문제가 있으니까 자기는 또 외야수까지 같이 하는 겸하는 거라서 1군에서 2군으로 넘어가는 것을 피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그러면서도 약간 나이가 들어갈수록 이제 좀 어려움이 있겠죠. 그래서 어느 날 자기가 희생번트를 날렸는데 그때 감독이 아주 잘했다고 칭찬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계기로 해서 이 사람은 희생번트를 하는 그런 전문가가 되어버린 거죠. 그래서 희생번트가 필요할 때는 이제 자기가 그 역할을 하다 보니까 이 사람이 결국은 그 일본에서 그 일본 리그에서도 가장 최고 그 신기록을 낼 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메이저 리그에서도 그렇게 한 사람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그로서 해서 그 세계 기록 보유자가 되고 그 팀 내에서도 나름대로 그 확고한 지위를 가지고 나이가 들 때까지도 사실은 그 1군에서 2군으로 밀리지 않았던 경쟁력을 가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는 것처럼 그 참 그 의미한 바가 있지 않느냐. 그래서 나름대로 있던 틈새 그 분야 공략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약간 나이가 있고 뭐 체력이 좀 약해서 드라이버가 많이 안 난다고 한다면 결국은 어프로치에서 그 뭐 완벽하게 해버리면 어차피 점수는 뭐 그 드라이버도 안 타고 그다음에 어프로치도 안 타고 퍼트도 안 하니까, 퍼팅도 안 타니까 결국은 가능성이 있지 않냐 생각이 듭니다. 그럼 또 같이 다른 사람들하고 경기를 하면서도 충분히 즐길 수가 있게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또 아무래도 드라이브는 뭐 아무래도 체력적인 한계가 있기 때문에 아무리 연습을 많이 한다고 하더라도 비거리를 넓히는 데는 한계가, 거리를 넓히는 데는 한계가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어프로치는 계속 연습을 한다 보면 아무래도 거의 완벽에 가까울 정도로 자기 기량을 높일 수 있으니까 그 나름대로 그 틈새 공략할 수 있는 분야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충분히 어차피 그 어떤 특정 경기, 스포츠 경기에서 즐기기 위해서는 자기 나름대로 어떤 그 틈새 어떤 분야를 집중적으로 발굴해서 그에 대해서 집중 투자하는 것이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